안녕하십니까, 요시입니다. 오늘은 좀 좋은 소식을 들고 왔어요. 재밌는 소식을 들고 왔는데, 맷 슐랩이 트위터를 올렸어요. 저는 서울에 있는 동안 윤 대통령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중국의 기술이 남한의 선거를 결정하는 데 사용된다는 것은 엄청난 분노입니다 라고 트윗을 올렸어요. 자, 윤석열 대통령님을 언제 만났냐? 윤석열 대통령님이 직무가 정지되고 나서 우리나라를 맷 슐랩이 직접 와서 윤석열 대통령님을 만났습니다. 맷 슐랩이 자 누구냐? 트럼프의 최측근입니다. 최측근 중에 하나고 트럼프의 정치계 입문을 권유했던 사람입니다. 이분은 지금 미국 보수주의 연합 ACU의 의장이십니다. 이분이 주최한 행사가 CPAC이고요. 모스탄님이랑 고든 창, 든창 형님. 거기서 트럼프가 이제 우리 든창 형님 shout out 했죠. 든창 형님이 이제 한국에 대해서 엄청 자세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모스 탄 이분은 누구냐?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단현명이라고 우리 현명 형님, 미국에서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직책을 맡고 계시냐면 Office of Global Criminal Justice라고 하는데, 한국말로는 국제형사사법국. 이제 주로 전쟁범죄, 인도에 반한 범죄, 집단 학살 등의 문제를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한국말도 잘하십니다, 현명 형님. 그리고 미국은 한국을 잃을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한국이 놔두고 왜 중국이 미국이랑 이렇게 싸우냐라고 물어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몇 번 이야기했는데 북극 항로 있죠. 5, 6년 뒤면 다 녹아서 북극 항로가 열리고 무역의 거점 싱가포르였죠. 그게 이제 대한민국 부산으로 옮겨올 겁니다. 그걸 위해서 통일된 한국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중국이나 미국이나 한국을 놔두고 패권 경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상황이. 고래 싸움에 진짜 우리는 새우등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거 외에도 뭐 기술이라든지 군사 문제, 뭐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국의 선박 건조 기술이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미국은 선박 건조 기술이 너무 뒤처져 있기 때문에 중국이 해군력을 엄청 증강한 사이에 미국은 제자리입니다. 오히려 마이너스를 쳤죠. 그래서 한국의 건조 기술도 엄청나게 필요한 상황, 원전도 필요한 상황, 반도체도 필요한 상황, 거기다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전진 배치 기지도 필요한 상황, 그리고 무역항인 부산항도 필요한 상황. 이해가 되시죠? 아, 이제 중국이 혐중을 멈춰라 막 이런 식으로 말했잖아요. 미국에서 공식 입장을 내놓죠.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에서 주한 중국 대사 한국 내 일부 세력 반중 감정 조장. 이게 무슨 말이야? 한국 내 일부 세력 간첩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중국인 간첩들이나 뭐 북한 간첩들이 반중 감정을 조장한다. 보아에서 공식 메시지를 띄웠어요. 우리는 일본, 한국 같은 나라들과의 관계 버리지 않을 것. 이게 한미일 동맹을 더욱 굳건히 하고 우리나라를 포기를 하지 않겠다 이 말이죠. 중국은 우리가 선박 한 척 만들 때 10척 건조. 한국의 선박 건조 기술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자, 중요한 거는 맷 슐랩이라는 사람이 한국에서 윤 대통령을 만나고 당연히 가서 트럼프랑 이야기를 했겠죠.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요? 저희는 알 수가 없죠.
그걸 이야기를 다 하고 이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이제서야 트위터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에 부정선거가 있었다, 뭐 미국에 부정선거가 있었다, 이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이 한국의 부정선거에 개입을 했다는 거를 공식적으로 오피셜로 박아버린 겁니다. 이게 트럼프가 말 안 했잖아. 맷 슐랩이 이야기를 했잖아. 맷 슐랩이 최측근이에요. 맷 슐랩 생각 이꼴 트럼프의 생각입니다. 왜냐면 같은 선상에 있는 사람이 좀 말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때까지 말을 안 한 거예요. 보아에서 또 계속 띄우는 게 미군은 우리를 계속 지켜주고 있었어요. 부산의 그 해저 케이블 사건도 그렇고 지금도 미군 정찰자산 잇단 한반도 전개, 도발 징후 중국, 중국에서 도발 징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한반도를 지켜주고 있다라고 보아에서 이렇게 메시지를 내보내고 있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항공기가 항상 떠다닙니다. 그리고 항적 추적이라고 하는데 이게 항공기가 갔던 길을 이제 GPS를 켜고 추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항적 시스템인데 이걸 끄고 다녀요, 작전할 때는. 그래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항공기가 위에서 감시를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암호 막 풀이하잖아요. 난수암호 풀이하고 막 이래가지고 막 하는데 사람들은 저거 음모론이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음모론이 아닙니다. 왜냐면 진짜 북한이나 중국 간첩들은 난수암호나 암호로 지령을 받아요. 이렇게 항공기가 떠 있으면은 지상에 있는 소리를 감청합니다. 감청하고 다 감시를 할 수 있고 통화나 문자로 함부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난수암호나 아니면 뭐 블라인드 댓글, 인스타의 댓글 이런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는 시스템 자체로 이제 지령을 띄우는 거죠. MBC 난수암호도 그렇고 미국은 이렇게 한국을 지켜주고 있고요. 그래서 앞에 말했던 모스 탄 현명행님 이번에 3월 1일 날 세이브 코리아 집회에 오십니다. 그라운드 씨님, 전한길님, 현명행님까지 같이 3월 1일 날 역사적인 날, 저는 못 가지만 시간 되는 분들은 꼭 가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현명희 형님이랑 팸 본디의 조합이 어떻게 되냐, 희망회로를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미국이 지켜주고 있고 이제 포기를 하지 않는다. 그리고 오늘 오피셜로 중국이 한국 부정선거에 개입했다까지 다 띄운 상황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왜 그러면은 미국이 지켜주면 되지. 미국이 빡 데프콘 3 빡 때리고 미군 빡 끌고 와갖고 국회 빠바바바박 해가지고 막 딱 끌고 나오고 막 이러면 되잖아. 왜 한국 안 지켜줘? 아! 막 이러거든요. 딱 그러는 순간 바로 전쟁이에요. 명분이 있어서 개입을 처음에 하더라도 있잖아요. 외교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제가 중국 간첩이 맞는데 밝혀진 증거도 없고 오피셜도 없고 재판도 안 받은 애를 막 끌어내고 막 군대가 들어가서 막 그러면은 분명히 이런 프레임이 나와요. 트럼프 역시나 독재자, 자기 나라도 아닌 한국 땅에서 민간인을 끌어냈다. 중국인도 아닌데 중국인으로 의심된다고 민간인을 군병력을 동원해서 끌어냈다. 이러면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이미 우리가 하이브리드 전쟁 중이잖아요. 왜 내전이라고 말을 하냐면 이때까지 역사적으로 그런 일이 많았어요. 크림반도도 그렇고 돈바스 때, 홍콩 때도 그렇고 미얀마 쿠데타 때도 그렇고 내전을 일으켜서 폭력 사태를 유발한 다음에 잠입돼 있던 위장 병력들이 일반인들을 사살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북한이랑 중공군이 땅굴을 타고 한국 군복이랑 한국 경찰복을 입고 막 넘어와요. 근데 그 사이에 막 숨어 있어. 일반인들 중에 또 숨어 있어요. 뿌락지가 막 일부러 경찰한테 막 폭력 선동을 하면 사람들 다 달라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숨어있던 경찰이나 군 중에서 5인 사격 아 이러면서 한 발 딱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다 싸우는 거야. 그럼 다 죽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중국도 막 아, 한국에서 뭐 있는데 중국 병력을 끌고 온다 그런 일 절대 없습니다. 무조건 민병대나 위장을 해서 싸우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 우리 현명이 형님 국제법을 위반하고 전쟁 범죄나 제노사이드가 뭐냐면은 인류 학살, 예전에 유대인이나 뭐 위구르 학살 뭐 이런 거를 제노사이드라는데, 그런 게 있으면은 우리 현명이 형님이 이런 범죄다라고 규정을 하는 사람이에요. 미국에서 엄청 높은 사람입니다. 규정을 했다. 그러면 우리 팸 본디, 미국 국무부 장관 팸 본디, 아 그거 그럼 맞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딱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현명이 형님이 아 이거는 제노사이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팸 본디가 아 이거다 이렇게 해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국제법상으로 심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요 두 분의 조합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 이 현명이 형님의 발언 자체가 엄청 중요한데 이번에 CPAC에서 제대로 말씀을 다 하셨죠. 한국의 상황에 대해서 완벽하게 설명을 다 해주셨고 전 세계가 다 봤기 때문에 중국도 이미 다 봤고 한국에 있는 간첩들도 다 봤어요. 근데 지금 숨어가지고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앞으로 내전을 혹시라도 날지 모르니까 조심하고 대비하고 혹시라도 일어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최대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계속 대비하고 방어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윤석열 대통령님의 안전. 다 우리 건강하고 우리가 행복하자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